자, 오늘 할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 하면 바로 데이 아 빌리언즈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은 썸네일에서처럼 도시를 건설하고 병력을 생산해서 몰려오는 좀비를 막으면서 버티면 이기는 아주 간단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을 스팀 PC 카페를 이용하면 무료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스팀 PC 카페라는 것이 뭐냐면 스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게임들을 가맹 PC방을 이용하면 무료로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컨텐츠인데요. 생각보다 고퀄리티의 게임들이 상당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어떤 게임이 있냐 살펴보면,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몽어스라든지 그 다음에 아크 서바이벌도 상당히 유명하죠. 또 더 위쳐, 그리고 더 포레스트 등과 같이 상당히 재미있는 45여 종의 게임들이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매번 새로운 게임이 업데이트되어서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러스트라는 게임도 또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팀에서 많은 게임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구매를 결정하기 어려웠던 게임들도 미리 스팀 PC 카페 가맹점에서 구매를 하지 않고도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서비스이죠. 이 스팀 PC 카페는 해당 사이트 우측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가맹 PC방 찾기를 클릭해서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자신이 사는 곳에 주소를 입력하면 이렇게 상당히 많은 PC방에서 스팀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 주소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적어 놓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45여 종의 게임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즐겼던 게임, 바로 데이 아 빌리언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할 맵은 아까랑 조금 생긴 게 다르죠.
A new task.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부대를 먼저 이렇게 좀 지정해 줍니다.
What? What do you want now? You again.
자, 이렇게 부대를 지정해 줬고, 자, 부대를 나눠서 정찰을 좀 보내보도록 하고요.
A new task. What? Yeah.
아까랑 마찬가지로 텐트를 일단 3개를 먼저 지어줍니다. 처음에는 3개밖에 안 지어져요.
You again.
자, 일단은 너무 좋은 게 여기 바로 에너지가 보급품이 있네요.
What? I can't build in a savannah. Yeah.
이렇게 되면 완전 나이스죠. 자, 보급품 20을 먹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또 지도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Okay. You again. Great. Okay. Oh, more orders.
하나만 좀 살펴볼까? 근데 지도가 지금 너무 좋은데?
Yes. Roger.
너무 좋아요, 지도가.
Roger that. I hope.
자, 그 다음에 지어야 될 게 바로 이제 식량 생산입니다. 식량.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엔터를 누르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6개의 컨텐츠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식량, 사냥꾼의 집을 이렇게 지을 수가 있죠. 이렇게 보면은 이 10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이 식량을 지금 식량이 7밖에 없는데 이거를 짓게 되면 7, 그러니까 12개가 이렇게 생긴다, 14개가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일 자리가 좋은 곳이 14개가 생기는 곳이죠. 여기 다 좀 지어주고, 여기도 식량을 좀 생산할 수가 있는 데가 있죠. 14개. 여기도 14개짜리가 하나 있고, 아, 근데 이렇게 치면 안 되겠다. 왜냐면 이 제재소를 또 지어야 됩니다. 제재소. 지금은 이제 금화가 없지만 나중에 이제 목재를 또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하나만 좀 지어주도록 할게요.
Okay.
와, 지금 너무 와, 목재가 있어요.
Gotcha. Okay.
목재가. 지금 목재가 초반에 금화네요.
Okay. Let's do this.
금화? 오, 금화. 오케이.
What? Gotcha.
자, 그러면은 금화가 많이 부족했는데 금화, 식량이 부족하고, 아, 식량이, 오케이, 식량.
A new task. You order, you pay. Roger that. You order?
여기 또 보니까 식량이 되게 많아요.
Roger that.
오, 나이스. 아, 보급품 이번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Great.
이렇게 맵을 정찰을 돌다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보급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Yeah. Are you sure? Roger that.
자, 식량도 지금 이제 넘쳐나죠. 식량이 이제 57개까지 됐는데, 그러면 이제 건물을 조금 많이 좀 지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있죠. 범위가. 이 범위가 너무 짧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기 보시면 엔터를 치면은 에너지라는 곳이 있어요. 에너지. 그걸 클릭하면 테슬라 타워가 있는데, 이 테슬라 타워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을 더 넓힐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제재소입니다. 제재소. 제재소 같은 경우는 나무를 지을 수 있도록 나무를 생산하는 곳이에요. 자, 여기 또 마찬가지로 6이면 8시간마다 6개의 나무를 생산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사냥꾼의 집을 좀 더 지어보도록 할게요. 근처에. 오케이. 여기도 제재소를 하나 더 지어줍시다. 여기 4개. 지금 제일 많이 지을 수 있는 데가 여기 테슬라를 지읍시다. 테슬라를 지어서 이쪽에 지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자, 테슬라를 지어서 범위를 조금만 더 넓혀준 다음에, 자, 이 정도 넓혀준 다음에 이쪽에다 제재소를 지어주고, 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Are there other units to bother? Yes. I hope you're not wasting my time.
보급품이 더 있나 없나?
Okay.